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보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을 우리 16절부터 보겠습니다. 5장 16절. 우리 5장 16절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속이지 말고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라. 아멘. 오늘 이 귀한 말씀 참 감사하고 우리가 늘 많이 봤던 말씀입니다. 정말 어제도 참 하나님의 은혜로 귀한 우리 목사님분들 오셔서 찬양과 또 여러 가지로 말씀으로 이렇게 은혜를 하나님 앞에 많이 돌리게 해주시고 또 이렇게 정말 본인들에게 또 이렇게 이 영상 나온 걸 서로 보내드리니까 또 아주 또 다시 은혜가 되고 참 이렇게 이 마지막 때는 은혜 속에 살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성령님이 이런 마음을 주신 여기 보세요. 노아가 그 시대에 가장 악한 시대였어요. 노아 시대에. 그런데 노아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줘서 방주를 짓게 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야 돼요. 아멘. 은혜를 받아야 돼요. 노아에게도 하나님 은혜를 줘서 방주를 짓게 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죽습니다. 모든 게 은혜로 살아가는 거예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듯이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죽습니다. 제가 아까도 아침에 예배가 말씀드렸지만 성경 66권이 이 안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꼭 잡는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왜? 창세기부터 인간 하나님은 이 세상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 형상대로 만들으시고 다스리고 생육하고 번성하는 복을 줘서 오전 에덴 동산에서 모든 것을 갖추고 살으라고 그렇게 만들어놨어요, 우리를. 근데 하나님을 사탄의 말을 듣고 빗나갔어요. 그러므로 죄가 들어오므로 이 세상은 다 죄에 잡혀서 그게 육신의 소욕을 다 영이 죽어버렸으니 육으로 살다가 다 육신대로 살면 너희가 반드시 죽는데 육으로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영으로 살아야 되는데 우린 다 육에 치우쳐서 바벨탑을 쌓고 이렇게 그냥 살다가 나중에 모든 죄악으로 통수를 만들고 세상 것에 치우쳐 다 에녹성을 만들고 그러다가 인간은 비참하게 가고, 그렇게 악한 시대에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마지막 하나님은 사람 만든 것을 한탄하셨다. 왜 내가 이제 인간을 사람 만든, 우리가 부모도 보면 말 안 듣고 그러면 아이고 가끔 한 번씩 저거 그냥 이렇게 있듯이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신 걸 한탄했다. 얼마나 인간이 완악하고, 여러분 이사야나 이런 데 보면 죄 짓기 위해서 여러분 그냥 짐승이 새끼를 가지려면 막 미친 듯이 달려가듯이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또 우리도 지금 그래. 죄 짓는 데만 빠른 거예요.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은 마지막 노아 시대에 홍수로 멸하기로 했어요. 근데 그때에 하나님의 노아에게 은혜를 줘서 방주를 짓게 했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방주 안에 모든 것을 다 방주 안으로 모은 거예요. 여러분, 그 120년 동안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노아가 복음을 전했겠어요. 근데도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가족이 듣고 모든 짐승 한 쌍 한 쌍 다 거기 넣고, 그때 나고 나니 40주 40날 비가 오므로 그냥 온 세상이 물로 심판하고, 그들을 통해서 셈, 함, 야벳을 통해서 인류가 또 이렇게 번성의 길을 가도록 하나님 만들으셨어요. 여러분, 지금 이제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지금 그런 시대야. 예수님 오실 때가 가까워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 다윗이 요번에 주일날 메시지를 전하는데 아침에 새벽에 우리 이제 조카가 그래. 이 지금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운 이때에 그 지금 마지막 때에 그 설교를 준비했다고 아주 그냥 차근차근 읽어놔. 지금 때가 가까워. 여러분, 지금 우크라이나, 소련 저렇게 전쟁이죠. 또 이스라엘 전쟁이죠. 이제 북한도 시시탐탐으로 이러죠. 이 세상 여기만 그래 전 세계가 지금 서로 그래. 있는 걸로 족한 줄 모르고 그냥 악이 그냥 소리치고. 또 성경을 보면 마지막 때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아까 이렇게 유튜브 이래 보면 이제 제3성전을 지으면은 이제 거기에 또 다니엘서에 보면 또 마태복음 24장에 서지 않는 그런 것이 서면 주님 오실 때가 가깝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 때가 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를 위해가 아니라 내 영이, 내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늘 이 성도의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은 아, 지금 뭐 좀 저렇고 이 세계를 다 바라보면, 그리고 우리는 우물 안에 고렁이처럼 우리가 경기도 광주 속에만 살면 뭐 여기 또 밖에 알겠어요. 근데 우리는 내가 눈을 들어 사방을 바라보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에게 네가 다 바라봐야 돼. 우리는 지경을 넓히고 눈을 넓게 떠서 이 멀리를 바라보는 사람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운전을 하다 보면 밑에 보면 여러분 사고 나요. 멀리 보면서 해야 누리고, 그리고 신앙도 하루아침에 되는 거 아니에요. 내가 살아보니까 여러분 끝없이 끝없이 나를 죽이고 깨닫고 나를 죽이고 또 주님으로 채워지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가 항상 마음에 채워져요. 다른 곳이 아니라 예수를 알기 원하니까. 저는 성경 안에 시몬과 안나를 좋아해요. 보면은 시몬은도 예수님을 기다려요. 하나님이 메시아가 오시는 걸 보고 니는 내게 오리라. 안나는 83년 동안 과부로 살면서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복음 그리스도를 안게 돼요. 축복 그리스도를. 오늘 이 교회는 예수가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만나요. 그분을 떠나 문제가 왔기 때문에 그분을 만나면 다 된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겸손하게. 그래서 여러분 자꾸 강팍해지고 악해지는 거는 시대가 그래요. 그래서 자꾸 그런 나를 만들어서 내가 만들어지는 거 아니야. 기도해야 돼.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순종해야 돼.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순종해. 순종은 제사보다 낫대. 순종이 곧 믿음이고 믿음이 곧 말씀이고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깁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대요. 말씀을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대요. 마지막 때가 많이 가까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깨어서 신랑 되신 주님을 기다리고 그렇게 해야 주님을 맞이할 수 있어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다 하나님 안에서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구나. 이때 깨어있자. 그리고 자기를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 앞에 자꾸 겸손하게 그렇게 살아갈 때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를 아니면 살 수 없어요. 은혜. 오늘 교회도 은혜를 주셔서 여기 지금 은혜 안에서 사는 거예요.
그런 이 시대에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산다는 걸 늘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아무데나 여러분, 하나님의 영은 거룩한 신입니다. 영입니다. 성령님은 거룩한 분이에요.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 하나님 거룩한 분, 깨끗한 그릇을 좋아해. 순수한 그릇을 좋아해. 예수님을 어떻게 해야 내가 주님을 위해 살지? 어떻게 주님의 모습을, 저는 여기서 하나님 앞에 안 그러면 혼나죠. 이 강단인데 제일 두려운 것인데 복사가. 저는 지금까지 늘 내가 죽고 예수님이 내 안에 살면 안 됩니까? 늘 그거 갖고 예수님 좀 도와주세요. 왜? 그렇게 인격적인 주님을 내가 만났기 때문에 예수님 내 안에 오셔서 예수를 좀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이 나타나게 해주시고 예수님으로 살다가 주님 앞에 가게 해주세요. 그렇게 마음 늘 그렇게 해요. 왜? 처음에 인격적인 예수님이 내게 오셔서 오리를 가면 십리를 가고 복음 전하기로 했기 때문에 그분이 내게 찾아오셨기 때문에 그분을 닮고 그분으로 채워져야 그 영적인 풍성함이 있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우리가 이제는 성도가 해야 할 일이 뭐냐면, 성도는 오늘 여기 보니까 많은 것도 있지만 항상 기뻐하라 그랬어요. 아멘. 왜 기뻐하냐? 왜 기뻐하냐? 진리를 알아라. 진리가 너희 자유를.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기뻐해야 돼요. 아멘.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고 지옥 백성이 되어 영원한 멸망으로 가야지만 우리 구원받았잖아요. 어제 대통령이 우리 예배 드릴 때 그때 대통령이 석방돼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에서 나라와 민족에서 우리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했잖아요. 왜 이야기를 하냐면 여러분 그 안에서 얼마나 힘들었지만 나오니까 자유하잖아요. 이게 자유. 이 얘기하려고 자유. 여러분 우리 자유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우리도 죄에 묶여있고 귀신에게 묶여있고 질병에 묶여있고 돈에 묶여있고 세상에 묶여있던 우리를 주님께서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씻어주시고 우리를 위해 그 사탄의 머리를 박살을 내버리고 예수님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어요. 여러분 창세기 범죄하자마자 하나님 창세기 15장 3장 15절에 보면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한다. 마귀를 대적하라, 마귀를 피하라. 마귀는 예수님이 마귀의 머리를 박살을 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이 그러시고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정죄함이 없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했다 그랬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결코 정죄함이 없대. 우리를 자유 주시기 위해서. 그래서 찬양 있잖아. 오 자유, 오 자유, 나는 자유하리라.
비록 매였으나 나는 주께 돌아가리. 자유 주시는 내 주님께 자유를 주시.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이분이 계시면 자유가 되는 거예요. 아멘. 돈에 묶이지 마세요. 질병에 묶이지 마세요. 그거 잠시 있다가 없어져. 잠시 머문 이 세상 헛된 것들 뿐이니 주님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아멘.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천금보다도 귀합니다. 예수님을 자꾸 자꾸 알라고 해보세요. 넓이 높이 길이 깊이 자꾸 알라 그러면 예수님을 알아가라 했어. 그분을 알면 알수록 사람은 있잖아. 알면 알수록 냄새가 나. 사람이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들어가보면 알아. 어제 우리 목사님 말씀대로 목사님 정말 인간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러셔. 맞아요. 그러나 우리 예수님은 가면 갈수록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어찌 그런 은혜를 주시고 그 사랑 그 은혜가 감사한지 가면 갈수록 예수님은 들어갈수록 들어갈수록 주님은 표현이 안 돼요. 저는 길을 가다가도 주님 이러고 있을 때도 있고 이럴 때도 있고 그래요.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 감사했어요. 그리고 그 감동 주실 때 야, 천하를 넘어가고 감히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와 계신다니 생각하면은요 너무너무 감사가 나요. 그래서 우리는 뭐 때문에 감사해야 되나? 구원받은 거 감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항상 기뻐해야 돼. 근데 기뻐해야 하는 이유는 기뻐하기 위해서 뭐를 해야 되나? 이거 읽어보니까 이거 한번 볼까요? 자, 12절 한번 돼요. 자, 여기 15절에 보니까 시작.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오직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여 항상 선을 쫓아라. 우리가 먼저 해야 될 일은 남을 용서하고 선을 쫓아야 돼. 용서하는 사람이 돼야 돼. 용서하지 않으면 용서를 안 해. 용서 왜 용서 안 해? 아유, 용서를 왜 안 해? 그러면 니는 누구에게 용서받았냐? 너는 천만금을 지은 죄에서 예수님이 너 용서해줬잖아.
성령님 이런 마음을 주신. 여러분 빚진 자가 있는데 탕감 받았는데 빚을 용서해 줬어요. 근데 이게 좀 이따가 가서 용서 못 해줘. 주님이 뭐라 하시냐. 나는 너 용서 다 해준데 니는? 우리는 용서를 해야 돼. 아이고 그냥 의자 아래 잘났다 용서. 그 자기만 손해야. 왜 자기를 죽여? 용서하는 사람이 돼야 돼. 오늘 악으로 악을 갚지 말래. 선으로 악을 이겨. 그러면 하나님이 책임지셔. 아멘. 자문해 보니까 뭐 숯불을 얹어서 머리에 올려준대. 뭐 하나님 용서해버리면 내가 내 안에서 죽일 필요가 왜 있어? 일시적으로 뭐 속도 상하지 뭐. 그러나 그 나를 위해서 용서해버려야 돼. 내가 뭐 왜 그 사람 때문에 왜 내가 손해를 봐? 용서해야 돼. 그래야 예수님도 너희를 용서한대. 그리고 그래야 기쁨이 넘칩니다. 아멘. 어떻게 네 속에 악이 가득 있고 용서도 없고 뭐 돌아다닌다고 은혜 받으러 다닌다고 어디 가서? 하나님은 속지 않아요. 성령님이 지금 하시네. 여기 봐요. 여러분 모압 암몬인가 모압하고 암몬인가 모압인가 에돔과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남쪽의 왕하고 같이 어디를 가요? 지금 모압인가 지금 치러 가는데 물이 많아요. 일주일 동안. 근데 물이 없으니까 양이 이고 뭐고 다 죽게 됐어. 그러니까 여호사밧이 아유 이거 다 죽게 됐다. 여기에 하나님의 사람 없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밑에 신복이 아유 왕이 있습니다. 옛날에 엘리사에게 기름 부은 왕이 하나 있는데 기름 부은 선지자가 있습니다. 가자, 그에게 말씀이 있도다. 또 가요. 뭘 이야기했냐면 여러분 하나님은 그들 셋 앞에 딱 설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왕에게 딱 이 선지자가 바라봐요. 여러분 영의 눈이 열리니까 봐요. 내가 어제도 그 이야기했잖아요. 영의 눈이 딱 열리니까 이스라엘 백성, 이스라엘 왕에게 당신 하는 거 보면 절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역사를 이야기해 줄 수 없으나 그러나 이 여호사밧 이는 이스라엘 남유다의 왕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섰기 때문에 이 사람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해준다. 그래갖고 여러분 물을 터뜨려주고 모든 걸 도와줘서 그렇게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만들어줘요. 여러분은 눈에 안 보여도 하나님 다 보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누구 때문에 나 하나가 잘하면 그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주의 종이 잘하면 그들이 형통이 복이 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도 겸손해야 돼. 물으로 같이 가자. 오늘 우리는 성경을 그냥 주먹식으로 혼자 다닌다고 그게 되지 않아. 이런 절차를 잘 밟아야 돼. 나는 너무 감사한 게 오늘날 이렇게 세워져 있는 것도 하나님 앞에 정말 내게 맡겨준 일을 죽든지 살든지 그걸 맡겨준 일을 때로는 바닥에 앉았든지 때로는 그냥 굶든지 앉아서 주님 시키는 대로 가다 보면 때가 되면 아버지가 하시더라. 그래서 오늘 우리가 성도가 해야 하면 항상 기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런 거 용서해야 돼. 그리고 선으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악을 선으로 악을 갚. 여기 보니까 뭐라고 하셨냐면은 피차 대하든지 모든 사람에 대하여 항상 선을 쫓아야 돼. 선을 우린 쫓아야 돼. 그리고 뭐 해야 돼? 항상 기뻐해야 돼. 이게 깔려 있으면 기쁨이 안 돼. 이거 덜어내야 돼, 돌을. 이걸 깔려 있으면 안 돼. 성도의 생활이 항상 이런 것에 바로 되고 항상 기뻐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쉬지 말고 기도해야 돼. 여러분, 기도는 꼭 꿀 앉아서만 아니야. 나는 너무 일이 많고 너무 때로는 시간이 안 맞아. 시간이 지금은 더 바빠. 여기까지 올라니까 더 바빠. 그냥 집에 나는 또 어지러놓고 뛰쳐나오는 그게 또 안 돼가 습관이. 그냥 옛날에도 전도하러 가면 다 치워놓고 그냥 전부 다 이래놓고 가거든. 밥 먹은 건 이제는 담가지는데 다. 그러면 전도사들이 와서, 아니 목사님, 권사님들이 와서 옛날에 뭐 김치 담다고 이러면 목사님 파주 벗었냐. 그걸 내가 했는데 이제 나이가 된 게 또 달라지지만 뭘 이야기하고 있냐면, 여러분 정말 우리가 이걸 잘했다 잘못했다 이게 아니고 항상 뭐요? 바쁠 때 어떻게 하냐? 기도하고, 아버지 난 너무 오늘 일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 아버지 내가 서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서서 일을 하면서 기도하는데 얼마나 많이 하는지 몰라. 몇 시간을 해도 돼. 몇 시간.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요 이렇게요 이렇게. 그러면 2시간 일을 해놓으면 그 안에서 기도를 다 하고, 그러고 일어나서 오면 벌써 여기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시간이 금방금방 가. 그 앉아서 무릎 꿇고 몇 시간 옛날 같지 않고, 옛날에는 이렇게 하면서 전도하러 가고 이렇게 하지만 이제는 일이 너무 많다 보면 그렇게 돼. 내일도 이제 2시에 가면 여기서 이제 12시에 출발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또 아침저녁 어떻게 가야 될지를 몰라. 그러면 이제 그 안에서 아침에 일을 집에 막 밤 그 잘 안 돼. 이제 근데 요새는 또 그릇 또 한 번씩 담가 놓으니까 딸이 그래. 엄마가 그릇 담가 놓은 일이 없는데 이러는 거야. 그냥 그게 이제 그렇게 하고 또 나가야 돼. 그 설교 준비할 리가 없어. 오늘도 지금 그냥 선 거예요. 어쩔 수 없이.
그럼 아버지가 나를 잘 아시고 기도. 여러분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건 여러분 앉았든지 서든지 길을 가든지 또 여기 교회 와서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해요. 그리고 기도처가 있다는 건 얼마나 중요해요. 문제가 생길 때마다 기도하는. 우리 예수님은 문제가 있을 때마다 기도하셨어요. 우리도 주님이 기도의 본을 보였으니 와서 무릎 꿇고 기도하고 또 저 가서 기도하고 또 집에서 기도하고 이렇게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는 아름다운 삶이 돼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게 성도들의 해야. 그리고 범사에 감사해. 여러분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 돼요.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감사의 조건을 대죠. 여러분 다윗은 성령님 하신 다윗은 하나님이 어찌하여 우리 집구석이 아무것도 없는 우리에게 2세 아닙니까? 그 맨 막내 보잘것없는 날 양치는 나를 불러서 이렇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그러면서 그냥 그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했던 것이 다윗이에요. 여러분 다윗을 지금 보세요. 성령님께서 하시는 일 봐요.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이 됐지만 그대로 왕으로 안 세워요. 그렇게 세우면 나라는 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다윗을 왕이 돼도 사울에게 쫓겨다니면서 수없는 고통 속에 자녀들을 통해서 또 주님 하신 잘못된 것들을 쳐버리고 차단하게. 여러분 밧세바의 죄를 자기는 몰래 숨어서 행하지만 하나님 보시고 나중에는 어떡합니까? 그 암놈인가 그 아들한테 대낮에 백주후에 자기의 첩을 10명을 다 강간을 당하고 그렇게 만들었다. 죄의 삭성. 그런데 그걸 다 겪어다. 그리고 다 하나님 안에서 아름답게 다 그렇게 다 차단하고 그 속에서 또 하나님 만들어가고 부르시고 그러고 하니까 사도행전에 보면 다윗하고 나하고 마음이 같다, 합하다. 여러분의 삶도 고난이 오고 어려울 때마다 그저 자꾸 감사하세요. 감사하면 기쁨이 넘치고 감사하고 여러분 물질은 생명이에요. 아무나 바치는 거 아니에요. 그냥 하나님 앞에 범사에 감사하고 섬기고 봉사해봐요. 자꾸 부어주더라고요. 자, 여기서도 부어주고 저기서도 어제 그 목사님만 붓는 거 아니고 여러분은 내 일을 얼마나 많이 붓니. 아무것도 없는데 어린이 사역하다가 집 하나 조금 해놓은 거 그것도 해뿌리고 막 다 그럼 심는 대로 아버지가 다 하시. 그거 뭘 그리 다 하시. 그걸 뭐 이래라 이런 뜻이 아니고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해. 아버지한테 감사합니다. 걸어다니면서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이게 점이지만 저는 여기서 그래요. 지금 이 모든 일을 해나가면서 하나님, 이 우리 저 딸이 옥합을 깨뜨릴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 성경에 보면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렸어요. 집안이 향기를 바라고 교회의 향기를 바라듯이, 그래서 우리 저렇게 향기를 바라는 저 모습을 보고 교회가 좀 성장해 주시고, 또 여기에 옥합을 깨뜨려서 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다 축복하시고 도와주세요. 여러분, 교회는 목사가 세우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성도들이 서로 협력이 돼서 아름답게 세워가는 것이 교회예요. 여러분의 삶도 나도 예수님의 향기를 바라고 발을 닦여주고 섬기고 그렇게 살아야지. 그러봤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건강 안 주시고 물질 안 주시고 안 주겠습니까? 내가 수십 번 이야기했는데 저희들은 어릴 때 고신에 그거 가면 할머니들이 밑바닥에 이렇게 앉아 있어요. 이러고 기도한다. 왜 소리도 안 들려? 이러고 보면 권사님들이 바닥에 앉아서 잔다. 그리고 이튿날 아침에 가면 시장 바닥에서 무수, 시래기 그거 주워 다 팔고 계신다고. 아, 권사님 그러면 이거 뭐 이거 파시는 게 목사님 겨울에 김치 담아주라. 여러분, 그런 분들이 자손 대 자손의 복을 받게 돼 있어요. 나는 우리 어머니도 그렇고 봤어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주님을 섬기고 사랑하고 그걸 자꾸 해나갈 때 하나님은 그게 범사가 감사가 되고, 거기 안에서 하나님이 늘 감사가 넘치는 더 많은 조건, 감사의 조건을 더 주셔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여러분, 우리 신앙생활 안에 이게 공동체 안에서 잘 이루어질 때 건강한 교회가 되고, 그리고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이 지역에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도록 또 복음을 전하고, 또 주의 종들이 막 힘을 얻어갖고 가서 지역을 살린다면 이거는 수백 명보다도 한 사람이 서서 잘 돼서 힘을 얻어가면 많은 사람을 살릴 수가 있잖아요. 주의 종들을. 근데 어떤 사람은 주의 종 뭘 이런데 그렇지 않아. 그 목사가 되기까지 얼마나 많은 어려움을 겪고 왔겠어요. 남이 안 먹을 때 굶어야 되고, 그 신학교 간다고 얼마나 없는 돈에 고생을 하고 말이에요. 자기들은 잘 먹고 이나 있지만 그 공부하기 얼마나 힘든 줄 아세요? 내기에 보면요, 레인이 잘못되면 머리를 길었다가 다시 자르야 되고 그 고통 속에서 나중에 된다고. 근데 이게 주의 종들이 그냥 되겠어요. 우리가 보기에는 시원찮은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그렇게 온 분들을 잘 세워서 하나라도 잘 쓰면 얼마나, 우리가 보잖아요. 이게 주위에도 전도해서 보니까 뭐 세계를 다니면서 뛰게도 만들고, 또 무너져가는 교회를 세우고 그러더라고. 전도해서 오늘 우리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자꾸 걸어다니는 거는 건강해. 교회가 건강해야 돼. 예, 전도하고 그런 교회가 앞으로 되기 위해서 우리가 온 지 얼마 안 됐지만 벌써 이렇게 알려진다는 굉장히 감사해요. 그래서 전도하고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교회가 되고 성도들이 돼야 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 보니까 하나만 더 보고 마칠게요. 저기 보니까 이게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 그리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고, 그리고 성령을 버리라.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래요. 20절에 보니까 성령을 소멸치 말래. 예언을 멸시치 말고 악은 악이라도 버리래. 성령을 소멸하면 안 돼요. 성령님을 날마다 충만하게 입어야 돼요. 충만하게. 자꾸 충만하게. 그러면 성령을 소멸하는 게 뭐예요? 거절하는 게 뭐예요? 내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는데 내가 거절을 해버려요. 그러면 소멸이 돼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랬어. 성령님이 시키는 대로 해야 돼. 성령님이 역사 안 해주면 그 죽는 거야. 죽 똑같아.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이여 범죄하고 나면 성령을 거두지 마세요. 성령이 여러분 속에서 일하시도록, 성령님이 우리 속에 일하시도록. 아멘. 자꾸 드려야 돼. 자꾸 맡겨야 돼. 그럼 성령님이 우리를 통해 일을 하세요. 그런 믿음이 다 되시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늘 성도들의 신앙생활 안에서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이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성령을 소멸치 말고 또 아버지 하나님 또 애연을 멸시치 말고 악은 악이라도 버리고 이렇게 믿음 안에서 잘 살아갈 때 형통의 복이 있고 기쁨이 넘치고 모든 저주가 무너지고 날마다 평강 가운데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녀들을 다 축복하심을 믿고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